예전엔 병자성사를 종부성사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임종 직전에만 병자성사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교회법에서 살펴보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Vorrei rivolgermi a tutti gli ammalati che sono col virus, che soffrono la malattia, e a tanti che soffrono incertezze sulle proprie malattie.
그리스도인들은 전통적으로 아픈 이들을 각별하게 생각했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아픈 이를 위해 기도하고 생명이 위독하거나 노환으로 불편한 사람, 그리고 큰 수술을 앞둔 사람을 위해 병자성사를 거행합니다. 지난해 한국천주교회 통계를 보면 병자성사는 전국 교구에서 21,134번 거행됐습니다. 매년 2만여 명의 아픈 사람이 병자성사의 은총을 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신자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병자성사를 임종 직전에만 받는 성사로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병자성사를 미루다가 성사를 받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기도 합니다. 이는 과거 병자성사가 종부성사로 불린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즉 마지막 도유의 성사다라고 하는 의미였는데요. 그것은 세례나 견진이나 성품성사가 우리가 도유를 받는 성사인데 이 성사들을 받은 후에 마지막으로 받는 성사다라는 개념이었는데 이것이 마치 생의 마지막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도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2차 바티칸공의회 이후 종부성사는 다시 병자성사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병자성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세례를 받은 사람이어야 하고 이성을 사용할 수 있는 나이에 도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병자성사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죄 고백이 필요합니다. 즉 이성을 사용해서 내가 지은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그래서 고해성사를 하고 병자성사를 받고 그리고 영성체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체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 이런 부분이 있어서.
만약 병환이 심각해 이성을 사용하지 못하거나 의식을 잃었다고 하더라도 천주교 신자로서 묵시적으로 성사를 원했을 것으로 판단되면 병자성사를 거행할 수 있습니다.
또 병자성사는 한 명의 신자에게 여러 번 집전될 수 있습니다. 교회법 제1004조에는 회복됐다가 다시 중병에 빠지거나 같은 병이 지속되다가 더 위독하게 될 경우 성사를 다시 줄 수 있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병자성사를 받은 후 몇 개월 동안 호전이 되셨다가 다시 심하게 편찮아지시게 됐다. 그럴 때는 반복해서 같은 병일지라도 수여할 수 있는 성사가 바로 병자성사입니다.
지금까지 앵커 리포트였습니다.